폐부를 찌르는 한결같은 쌍욕을 거짓 해명으로 일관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쌍욕 원인을 형님과 형수가 먼저 어머니를 때리고 욕했기 때문으로 돌리며 또다시 그런 상황이라면 똑같이 욕하, 욕할 거라고 강변하는데 그것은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천십이 년 칠월 십오일에 존속 상해 논란은, 논란을 그보다 앞선 이천십이 년 칠월 육일 소위 형수 쌍욕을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뒤집어 씌우는 기막힌 거짓말을 지금껏 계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형님과 통화에서 사용한 욕설을 문자한 녹취록을 페이스북에 어제 올렸더니 페이스북에서는 그것을 허용할 수 없다며 즉시 제재하였습니다. 페이스북마저 그렇게 쉽게 제재하는 욕설을 툭하면 사용하고 내뱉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서는, 나서고 그런 사람을 집권 여당에서 대통령 후보로 공천하는 통탄스러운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런 사람이 대통령 된다면 국제적 망신 아닐까요? 이재명 후보님, 어제도 돌아가신 형님이 어머니에게 가혹한 문제를 만들었다고 거짓말 하였습니다. 형님을 정신병자로 만들어서 강제 입원시키려는 음모로 죽음으로 내몰고도 천추의 한을 품은 형수님과 조카들에게 아직까지 진심 어린 사과의 행동은커녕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 없으셨습니다.